어떤 인생의 전환점이 생기는 건 막 엄청난 터닝 포인트 시기나 뭐 이런 거랑 달라요. 운명으로 다가오는 것과 달리 전환점은 본인이 뭔가 계기를 느껴서, 내가 느껴서 바뀌게 되는 분들이 있어요.
음. 아, 깨닫고? 오.
이런 성향을 갖고 있는 분들이 보통 의외로 짝귀가 많다. 은근히 이렇게 좀 안에서 설계가 잘못됐는지 살짝 뭐 짝귀가 틀어지거나 유전적인 경향으로 그럴 수도 있고 한데, 물론 여기에는 눈도 짝눈도 포함되고 코도 살짝 좀 틀어진 분도 포함이 될 수 있고, 그런데 그런 분들이 의외로 만들어질 때 조물주의 섭리가 어떻게 작용했는지 모르겠지만 자기의 전환점에 대해서 그 시기를 좀 눈치를 많이 채는 편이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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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.
네. 그래서 이런 분들은 남들이 겉에서 봤을 때는 아유, 제가 어느 순간 운이 트여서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어요.
오. 음.
근데 운이 트인 게 아니라 짝귀나 짝눈이나 코가 살짝 틀어지신 분들은 본인이 그 시기를 보는 눈이 있고 그걸 잡을 수 있는 능력에 대한 준비가 돼 있는 분들이 많아요.
음.